새로운 주방템 언박싱, 편백 도마, 감성 앞접시 등 실용적인 주방용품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BOUMBI 편백나무 업소용 대형 도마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크기와 뛰어난 편백나무 향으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니코트 Everyday collection 앞접시가 38% 할인된 특별 가격에 린넨베이지 색상의 세련된 플레이트를 만나보세요. 29,000원에서 17,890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국산 PC 얼음 곡물 카페 스쿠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3호 사이즈 600ml로 곡물, 얼음을 편리하게 떠서 서빙하세요. 25% 할인된 4,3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데일리라이크 핸들 플레이트 세트로 식탁에 산뜻함을 더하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케일 에그프라이 플레이트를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즐거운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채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 카시안 원형 소쿠리 2개 세트는 김장 준비를 즐겁게 해줄 거예요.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 살리고 실용성도 챙기세요. 지금 바로.